네, 칠월 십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도 함께 찬송가 오백 장 물 위에 생명줄 던지어라 삼 절까지 부르겠습니다. 물 위에 생명줄 던지어라. 누가 저 형제를 구원하랴. 우리의 가까운 형제이니 이 생명줄 그 누가 던지려나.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물속에 빠져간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지금 곧 건지어라. 너 빨리 생명줄 던지어라. 형제여 너 어찌 지체하나. 보아라 저 형제 빠져간다. 이 구조선 타고서 속히 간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물속에 빠져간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지금 곧 건지어라. 어서 생명줄 던지어라. 저 형제 지쳐서 허덕인다. 시험과 근심에 거센 풍파 저 형제를 휩쓸어 몰아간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물속에 빠져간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지금 곧 건지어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칠 절과 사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또 하늘나라는 바다에 그물을 던져서 온갖 고기를 잡아 올리는 것과 같다. 그물이 가득 차면 해변에 끌어올려 놓고 앉아서 좋은 것들은 그릇에 담고 나쁜 것들은 내버린다. 아멘.
네, 마태복음 십삼 장에는 천국 비유가 총 일곱 개가 나오는데요. 그 중에 마지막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아, 특별히 이것은 마지막 때에 관한 심판의 말씀입니다. 하늘나라는 마치 바다에 그물을 던져서 온갖 물고기를 잡아 올리는 것과 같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온갖 물고기를 잡아 올렸다고 했습니다. 어, 여기서 이 그물은 교회를 상징하겠죠. 교회는 온갖 물고기를 낚아 올리는, 사람을 낚는 어부, 사람을 사망에서 건져 올리는 그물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연합장로교회가 이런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기쁨으로 이것을 감당하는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건 두 가지로 나타날 수가 있는데, 하나는 그래서 교회는 세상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온갖 물고기를 낚아 올리는 그물이 되려면 우리 교회가 세상으로 나아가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세상으로 나아가는 것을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세상으로 나가지 않으면 우리 물고기를 낚아 올릴 수 없는 것입니다. 아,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세상으로 나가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교회. 세상으로 나가려면 번거롭습니다. 또 시간과 물질과 많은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일들을 귀찮아하거나 두려워하지 않는 우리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우리가 세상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세상으로 나아가야 할 분명한 이유가 있어야 됩니다. 왜 나가느냐? 온갖 물고기를 낚아 올리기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이 땅에 수많은 영혼들이 지금도 사망의 물속에서 허우적거리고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가 세상에 나아가서 그들을 건져 올리기를 원하십니다. 그들을 건져 올리라고, 그들을 낚아 올리라고 우리에게 명령하셨습니다. 오늘이 벌써 금요일입니다. 한 주가 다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보내주시는 그 한 영혼을 소홀히 하지 마시고 마지막 순간까지 열정을 쏟아 부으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온갖 물고기를 낚아 올리려면 우리가 편견이 없어야 합니다. 아, 쟤는 안 믿을 거야. 쟤는 교회 나와도 득이 안 될 거야. 이게 다 우리의 편견이고 선입견입니다. 사람이 몰라요. 우리도 우리 자신이 가라지인지 또 밀인지 알 수가 없죠. 뿐만 아니라 우리가 가라지였다고 할지라도 가라지와 밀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가라지를 밀로 바꾸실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은 가라지같이 보여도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밀로 변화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잖아요.
우리가 사람을 함부로 판단하고 정죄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연합장로교회가 온갖 물고기를 낚아 올릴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려면 사람을 향해 나아갈 때 편견을 버리고 나의 판단을 버리고 나의 선입견을 던져버리고 그리고 순수한 마음으로 그 영혼을 향해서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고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좋은 것인지 안 좋은 것인지 그 판단은 하나님에게 달려있는 것입니다. 감히 우리가 하나님의 역할을 훔쳐가지 않는 그러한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큰일 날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판단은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우리는 그저 열심히 그물질하고 열심히 사람들을 향해 나아가서 그 사람들을 물에서 건져 올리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물이 가득 차면이라고 했습니다. 그물이 가득 찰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물이 가득 차면 어부의 일은 끝나는 것입니다. 어부가 모든 일을 마치고 하루의 일과를 마치고 끝나는 그 순간이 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잊지 말아야 될 것이 뭐냐면 이 땅의 모든 것이 끝나고 마무리되는 그 마지막 때가 반드시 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언젠가는 반드시 죽습니다. 이걸 마음에 담고 살아가는 사람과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정신없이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사람 사이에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엊그제 우리 윤희문 목사님께서 말씀의 삶을 시작하시면서 메멘토 모리라고 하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게 라틴어인데요. 흑사병으로 유럽의 인구의 삼분의 일이 죽었습니다. 그때 사람들의 입에서 회자되었던 것이 메멘토 모리. Remember that you must die. 너는 반드시 죽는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죽는다는 것을 기억하고 사는 사람과 내가 죽는다는 것을 생각하지 않고 그냥 어리버리하게 정신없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 사이에는 엄청난 인생의 차이가 벌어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이 대단한 것 같지만 우리가 코로나를 겪으면서 깨닫잖아요. 우리가 정말 아무것도 아니구나. 눈에 보이지도 않는 바이러스 때문에 우리가 정말 우리의 모든 삶이 달라지는 것을 경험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연약합니다. 우리의 생명은 제한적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죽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종말의 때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그물이 가득 차는 그날이 곧 다가온다라고 하는 이 생각을 가지고 겸손하게 그리고 다급한 마음을 가지고 한 영혼을 향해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날에 우리가 어떻게 되느냐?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다음 절에 사십팔 절에 보니까 그물을 끌어올려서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나쁜 것은 그냥 내버린다고 했어요.
좋은 것이 있고 나쁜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좋은 것은 어떤 것이냐? 또 나쁜 것은 어떤 것이냐? 여러분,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죄인입니다. 죄인으로 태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죄를 지어서 죄인이 되는 게 아니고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짓는 것입니다. 우리는 타고 태어나면서부터 죄인으로 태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좋지 않은 존재였다는 거죠. 근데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좋지 않았던 우리가 좋은 존재로 변화되어지는 것입니다. 세상에서는 우리가 좋은 것, 나쁜 것 구분 없이 그냥 막 뒤죽박죽 뒤섞여 살지만 역사의 마지막 날, 그날에는 좋은 것과 나쁜 것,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과 거부한 사람이 깔끔하게 정리되어지는 그날이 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십구 절과 오십 절에 보시면 세상 끝날에도 이렇게 할 것이다. 천사들이 와서 의인들 사이에서 악한 자들을 가려내서 그들을 불 아궁이에 쳐넣을 것이니 그들은 거기서 울며 이를 갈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냥 구분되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불 아궁이에 던져질 것이라고 했습니다. 거기서 영원히 울며 이를 갈 것이라고 했어요. 왜요? 그것은 영원한 고통, 영원한 형벌, 영원한 저주가 있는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시는 분들 가운데 아직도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으신 분이 계신다고 한다면 예수님을 속히 영접하시고 그 예수님을 내 삶의 생명의 주인으로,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셔드리는 결단을 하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죠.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뭐라 그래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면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을 여러분의 마음에 모시고 그분을 여러분의 인생의 주인으로 인정하는 그러한 아름다운 역사가 나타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이미 예수님을 이미 영접한 분들, 또 교회를 오랫동안 다니고 계시는 분들, 신앙생활 오래 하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여러분은 그리스도인다운 열매를 맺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에게 합당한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그리스도인에게 합당한 열매를 맺을 수 없다면 주님은 우리에게 마지막 때에 책망하실 것입니다. 회칠한 무덤이요, 독사의 자식이요, 이러면서 우리에게 야단치실 거예요.
이미 예수님을 믿으신 분들은, 이미 신앙생활 오래 하시고 교회 오래 다니신 분들은 이제 더 이상 지체하지 마시고 여러분의 신분에 걸맞는 멋있는 열매를 여러분이 맺을 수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아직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으신 분들은 오늘 예수님 영접하시고, 이미 예수님을 영접하신 분들은 아름다운 열매를 맺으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을 너무나 사랑하시는 주님, 마지막 때에 관한 귀한 말씀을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가 곧 주님 앞에 부르심을 받은 그러한 존재가 된다는 것을 잊지 않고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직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으신 분들은 속히 예수님을 영접하는 용기와 결단이 있게 하시고, 이미 예수님을 영접하신 분들은 그리스도인다운 아름다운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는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그물질이 끝나고 이 땅의 모든 것이 멈추는 그날이 반드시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값지고 의미 있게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